한국방송통신사 사월 이십칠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본보가 보도한 진건지구 폐기물 쓰레기 문제와 관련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주민센터 신축 공사 현장 인근 다산신도시 부지조성공사 이공구 코너에 경기도시개발공사 측이 도로변에 쌓아놓은 쓰레기 적치물이 수개월째 처리를 제대로 하지 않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 쓰레기들은 지난 이십오일 현장을 찾아가 조사한 결과 쓰다 남은 차량 엔진오일, 페인트 잔해물, 스티로폴, 엑셀파일 등 하나같이 인체에 유해한 환경 분류 폐기물들로 밝혀져 빠른 수거가 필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근 다산행정타운 측은 도시공사 측에 이곳 도로변 쓰레기들은 이일에서 삼일 전 내린 비로 침출수가 흘러내려 인근 도로변과 토지를 오염시키고 있다며 빠른 처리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이십칠일 현장을 다시 찾아가니 현장에는 쓰레기 처리 대신 임시 방편으로 폐합성수지 이백 톤을 오는 오월 십사일까지 처리한다는 처리 날짜를 명시한 표지판만 세워놓았습니다. 표지판도 문제가 많습니다. 표지판에는 운반 예정 장소가 청주라고만 표시했을 뿐 청주 어느 지역인지 구체적인 처리 장소가 불분명해 임시방편으로 세워놓은 표지판으로 지난번 보도내용 지적사항에 대한 임시 자구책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문제에 대해 경기도시공사 진건개발사업소 측의 한 관계자는 도로 옆 쓰레기는 즉시 처리해야 하는 사항인데도 처리가 늦어진 것은 아직 소각 폐기물 처리업체 선정이 늦어졌기 때문이라며 업체 선정이 마무리되면 신속하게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각 폐기물 업체 선정이 지금 들어갔는데 업체가 지금 유찰이 돼가지고 어, 다시 그 재입찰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